네, 여러분 한국 언론에서는 전혀 보도를 하고 있지 않은 지금 미국에서는 완전 시끄럽습니다. 이 오바마 게이트에 대한 소식을 여러분 어제 영상에 이어서 잠깐만 말씀드리면요. 이 DNI 국장인 이 툴시 개버드가 공식적으로 법무부에 어떤 자료나 뭐 이런 것을 제출을 해서 이 오바마의 러시아 공모 사기극에 대한 형사 수사가 이제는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일이 더 빠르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미국 같은 경우는요. 물론 우리 트럼프 대통령이 일기 끝나고 나서 여러 가지 어떤 탄압이나 뭐 재판이나 이런 것도 받고 머그샷까지 찍으셨지만 실제로 이 전직 대통령이 막 체포가 되어서 막 진짜 수갑 차고 가고 막 그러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전통을 깨고 이 오바마가 그 첫 번째 타자가 될 것인가에 대한 아주 그런 논란과 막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여러분 이 오바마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아, 이 사람이 그렇게 나쁜 사람이었어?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조금 이 글로벌리즘이나 이런 걸 좀 아시는 분들은 아, 여러분 이 사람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인 거 여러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트럼프가 지금 완전히 노리고 들어갔기 때문에 더 수사가 빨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오바마에 대한 수사가 시작이 되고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을 때리고 있고 이 연준 이야기도 뒤에 말씀드리겠는데 뭐 이런 걸 여러분 그냥 좌우의 문제, 트럼프 대 오바마의 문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모스탄 대사에게 보낸 편지처럼 그 내용처럼 글로벌리즘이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갑자기 뜬금없이 여러분 등장을 했는데요. 이거는 상식과 비상식의 싸움을 넘어서 정말 세계의 정말 거대한 싸움으로 지금 이렇게 번지고 있는데요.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이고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최측근으로 분류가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관세 협상하고 있는 스콧 베선트 장관이 갑자기 우리는 이 Fed 연방준비제도 전체를 조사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뭐 이렇게 한국 언론에서 보도를 당연히 안 할 줄 알았는데 매일경제에서 나왔더라고요. 이거 볼게요. 파월 때리기 점입 가경, 미국 재무, 연준 전체 조사해야 된다. 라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를 여러분 단순히 파월 때리기, 지금 파월이라는 게 제롬 파월이라고 하는 연방준비제도의 의장입니다. 의장이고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많은 갈등을 겪고 있는데 이 연방준비제도를 전체를 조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 단순히 파월 때리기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지만 더 크게 보면 좀 다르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연방준비제도 같은 경우는요. 우리나라로 치면 한국은행, 뭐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조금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달러잖아요. 미국은 달러고 그 달러가 이제 세계의 기축통화 제1통화이기 때문에 살짝 다른 부분은 있긴 합니다만 아무튼 연준은 미국의 중앙은행 시스템이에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미국의 돈줄을 관리하는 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는 일은 통화 정책을 결정을 하고요. 뭐 이자율 조절하는 거, 금리 인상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달러를 공급하고 유통하는 거, 시중에 돈이 너무 많거나 부족하지 않게 조절을 하는 거, 뭐 돈풀기 QE, 돈풀기 QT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뭐 이런 돈 회수하는 거 QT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이것도 말고도 은행 시스템 안정화 되기도 하고요. 뭐 여러분 쉽게 말씀드리면 뭐 경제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는 돈줄을 관리하는 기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한국은행이 하는 것처럼 뭐 그 정도의 역할이 아니라 달러는요, 세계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연준의 결정이 단순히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즉 세계 금융 시스템의 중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치적인 어떤 행정부랑도 긴장 관계를 유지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연준의 구조는요, 연준 의장이 있고요. 현재는 제롬 파월이라는 사람이고요. 12개 지역에 연방준비은행이 있습니다. 뉴욕, 시카고, 샌프란시스코 뭐 이런 데 다 연방준비은행이 있는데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 또 FOMC 회의라는 걸 해서 금리 결정 회의를 합니다. 여기에 8명에서 한 12명 정도가 투표를 참여하게 되는 거죠. 여기서 금리가 결정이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나라 한국은행과는 조금 다르게 이 연준은 좀 수상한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가 진영에서, 원래 트럼프 진영에서 이 연준을 별로 안 좋아해요. 네. 왜 연준이 그런 시선을 받게 됐냐면, 뭔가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지만 뭐 오바마 측이나 이런 globalist들, 세계화 주의자들 뭐 이런 사람들의 본거지가 연준이 아니냐라고 하는 이야기가 여러분 계속 나왔습니다. 이거는 너무 깊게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왜 그러냐면 연준은요, 일단 민주적인 통제를 받지가 않아요. 연준 의장은 대통령이 임명을 합니다. 그러나 임기 중에 해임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의회도, 심지어 그 미국 의회도 직접적인 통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누가 이들을 도대체 견제를 하느냐에 대한 불신이 자동스럽게 자연스럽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돈을 무한정 찍을 수 있는 권한을 연준이 가지고 있어요. 달러 발권력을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대공황이나 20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나 뭐 그리고 2020년, 21년 그때도 천문학적인 돈을 찍어서 금융시장에 투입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러한 일이 있을 때마다 빈부격차가 훅 올라가고 훅 올라가고 훅 심해지고 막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생기는 거죠. 이로 인해서 일반 국민보다 이 월가의 초부자들만 살린다라고 하는 비판이 계속해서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창설 자체에 대한 의심도 있어요. 1913년에 좀 비밀리에 만들어졌다 하는 어떤 그런 시각도 있고요. 뭐 JP 모건이나 뭐 록펠러나 로스차일드 같은 어떤 글로벌 금융가들이 비밀 회의를 통해서 창설했다라고 하는 어떤 주장도 있고요. 국민이 아니라 어떤 글로벌 금융 카르텔의 도구다라고 하는 시선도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들어보시면 트럼프 대통령이 단순히 이렇게 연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게 그냥 파월 나가게 하기 위해서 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작은 시각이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계속해서 나오겠지만 연준이라는 게 너무나 탄탄한 어떤 카르텔이다 보니까 단순히 그냥 이 미국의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서 이 연준 자체가 해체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건 좀 어렵고요. 너무나 어떤 명분 쌓기 정도로 해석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지금까지 트럼프 대통령 이전에는요, 이 연준에 대해서 시비를 건다거나 연준을 무시하는 발언이나 뭐 이런 거를 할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보면 워싱턴 DC의 연방준비제도라는 것은요, 미국 정부 위에 있는 기관인가 라고 여겨질 정도로 힘이 셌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트럼프 행정부에서 연준에 대해서 정면으로 이렇게 불만을 표출하고 나오신 거죠. 이 연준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뭔가 버리고 있기는 하구나 라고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번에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 장관이 이 CNBC와 인터뷰를 하는 데서 나온 건데요. 뭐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셨냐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연준 전체를 검토하고 그들이 성공적인 역할을 해왔는지 따져보는 것이다. 연준은 관세에 대해 지나치게 공포를 조장해 왔으나 지금까지 거의 인플레이션을 보지는 못했다. 파월이 지금 당장 물러나야 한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의 임기는 5월에 끝나지만 일찍 떠나고 싶다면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생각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연준 때리기에 제대로 나오신 거죠. 이런 이 파월이 뭐 형사 고발까지 지금 당하고 별 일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거 한번 견제를 제대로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연준도 한번 다 까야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시작은 저는 오바마 체포에서 시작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이어서 쭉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유네스코도 탈퇴를 결정을 했습니다. 사실 2017년에 탈퇴를 하셨어요. 그런데 바이든 때 재가입을 했는데요. 지금 다시 한번 또 탈퇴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유네스코는 아시는 것처럼 그 문화재나 원래는 그 유엔 교육과학문화기구, 이게 유네스코의 정식 명칭인데요. 뭐 보통 이제 유네스코 문화재 해가지고 막 이렇게 우리나라의 뭐 여러 가지들 그런 거 여러분 관리하는 기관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유네스코가 어떤 문제점이 있었냐면 그동안 그 DEI 정책이라고 해가지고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이런 정책을 좀 펼칩니다. 여러분 딱 들어도 약간 좌스럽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유네스코가 이 DEI 정책뿐만 아니라 친중국, 친팔레스타인 어떤 그런 성향이 좀 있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이 트럼프의 정책과 좀 일치가 되지 않는 거죠. 이 유네스코가 이 유대교의 어떤 그런 성지, 그러니까 이스라엘 쪽의 어떤 성지, 종교를 떠나서 여러분 그런 성지를 뭐라고 지정을 했냐면 팔레스타인의 세계유산이라고 지정을 했어요. 그리고 각종 문서 등에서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을 어떤 좀 이렇게 쳤다, 막 이렇게 점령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중국이 이 유네스코의 두 번째로 많은 자금을 제공하는 국가고 이 유네스코 고위직에 중국의 인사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좀 문제가 있긴 하죠. 그래서 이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이 탈퇴를 결정을 했고요. 사실 이 미국의 우파, 기존의 보수 대통령들은 이 유네스코를 이런 이유로 많이 싫어했습니다. 레이건 대통령 때도 이 유네스코의 정치화, 여러분 1983년이에요. 그때도 똑같은 문제를 지적하면서 유네스코에 탈퇴를 했었고요. 이후에 다시 뭐 어떻게 재가입 되긴 했는데 트럼프 일기 때 다시 탈퇴했고, 바이든 때 다시 가입했고, 지금 또 다시 탈퇴한 겁니다. <laughs> 네, 여러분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역사가 네, 이런 식으로 좀 반복의 역사가 계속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우리나라의 소식과 조금 짬뽕해서 말씀드릴 건 역시 그 관세 관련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 위성락이라는 사람이 지금 또 열흘 만에 또 방미를 해서 이럴 거면 미국에 있지 왜 들어왔나요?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비행기가가 아깝게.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간에 방미를 해서 뭐 1차 목표로 레드 라인을 확인을 했고 양국 정상 간 일괄 타진이 아니고 타결, 막바지 빌드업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 또 열흘 정도 남았죠. 여러분 7월이 이제 또 별로 안 남았, 열흘도 안 남았죠. 별로 안 남았습니다. 지금 뭐 루비오 장관을 또 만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아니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관세 협상하는 사람은 앞에 나온 베선트 재무장관이에요. 근데 자꾸 이렇게 네, 물론 국무부의 마르코 루비오 장관이 너무나 지금 또한 이 트럼프 2기 행정부의 실세고 뭐 그렇긴 한데 관세 협상 하려는데 자꾸 좀 엇나가는 듯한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서 이게 제대로 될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 위성락뿐만 아니라 한미의원 연맹이 또 방미 일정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여기 뭐 나경원도 들어가 있고요. 민주당의 이제 조정식이나 뭐 조정훈, 국힘 조정훈 뭐 이런 사람도 있고 뭐 13명이나 있어요. 이준석도 들어가 있고요. 이 방문단이 이 미국의 상하원 의원들을 만나고 싱크탱크 관계자들도 면담을 하고요. 네, 싱크탱크 관계자는요, 이 미국 공화당 쪽 싱크탱크 관계자는 쉽지 않은 분들이 많을 텐데 한국이 그렇게 좋은 이미지는 아니거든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참고로 고든창, 몰스탄, 그리고 뭐 스티븐 배넌 뭐 이런 사람들 뭐 다 싱크탱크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누굴 만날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의회에서 열리는 뭐 한국전 참전용사 정전 기념일이 7월 27일입니다. 그때 뭐 행사에도 참가를 한다고 하는데요. 뭘 하고 오는지 정확하게 뭐 이런 일정은 뭐 여러분 형식적인 일정이어서 정확하게 관세 관련해서 어떤 거를 한다는 건지 저는 그게 궁금합니다. 관세 관련해서 도대체 어떤 걸 한다는 건지 그게 정확히 나와 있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요, 먼저 방미를 한 일본 같은 경우는요, 정확하게 딱 나와 있습니다. 미국의 상무장관을 만났어요. 상무 관련한 그 하워드 러트닉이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 지금 관세 관련해서 먼저 첫 번째로 미국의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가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미국 무역대표부 USTR의 제임슨 그리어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미국의 상무장관인 하워드 러트닉이 하고 있습니다. 러트닉 같은 경우는요, 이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에게 약간 권력 구조에서 살짝 밀려났어요. 그래서 지금 이 3위 정도, 세 번째로 이제 평가가 되고 있는데, 아무튼 간에 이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이 이 일본 측 담당 각료입니다. 아카자와 료세이라고 하는 사람과 이제 만나서 2시간 정도 협상을 했다라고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8차 장관급 회의예요. 벌써 8차가 됐네요. 네, 그래서 일본이 어떤 식으로 협상을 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일본 같은 경우는요, 지금 자민당이 또 대패를 했고, 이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이제는 거의 뭐 레임덕이 와서, 뭐 레임덕이라고 하긴 뭐하죠. 일본은 내각제 국가이기 때문에 아마 좀 사임 압박을 받을 것 같은데, 네, 지금 완전히 국정 동력이 약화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이 정체된 협상을 관세 협상으로 좀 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는 일본이 뭐 이제 다 내려놓고 뭐 국방비 인상이나 뭐 이런 것도 다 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일본이 어떻게 나오는지도 우리나라의 좀 많은 어떤 부분으로 이제 좀 시사할 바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재무장관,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분이 도대체 뭘 하고 있느냐 하면, 여러분 우리나라도 우리나라고 일본도 일본이지만 가장 중요한 건 미중 재무 어떤 관세 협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겠습니다. 미국 재무장관이요. 스콧 베선트가 중국과 28일, 29일 날 무역회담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너무나 중요한 일정 아니겠습니까? 이게 미국에 계시지도 않아요. 어디 계시냐면 저기 스톡홀름으로 가십니다. 스톡홀름이 스웨덴이죠. 그쪽으로 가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미중 저번에 관세 협상이 5월 달에 여러분 됐습니다. 상호 인하 기간으로 희토류 공급이나 뭐 이런 것도 협의가 되었고, 대신 미국은 관세를 좀 낮추고 뭐 이런 것들이 8월 12일 날 만료가 됩니다. 여러분, 중국은 좀 특별한 국가이기 때문에 <laughs> 미국에 있어서 우리나라처럼 이제 8월 1일 날 이제 다시 시작되는 게 아니라 8월 12일 날 이게 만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연장될 거예요. 연장이 될 거고요. 미국도 이것에 대해서 연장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여러분 기억이 나시죠? 뭐 100% 넘게 부과하던 관세가 미국은 145%였고 중국은 125% 뭐 이런 식으로 관세를 부과하고 했는데 90일간 지금 115%씩 낮춰서 미국은 중국에 30% 그리고 중국은 미국에 이제 10% 뭐 이런 식으로만 이제 협의가 되었고요. 일단은 그래서 8월 12일 날 만료가 되는데 여러분 미국 재무장관이 지금 이 중요한 시기에 28일, 29일에 이제 스웨덴 스톡홀름으로 가신다고 하는데 여러분 가서 그냥 딱 가서 놀고 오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 다 준비도 해야 되고 특히 가장 중요한 게 중국과의 협상인데 이것이 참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또 베선트 장관 혼자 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 이거는 더 우리나라가 어떤 식으로 협상을 하게 될지 참 운명이 달렸습니다. 우리나라가 어떤 걸 하고 있냐. 이 매일경제가 굉장히 요즘 보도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떤 걸 나오고 있냐면 소고기랑 쌀은 지키겠다 라고 합니다. 네, 히든카드를 에너지로 잡는다고 하는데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스콧 베선트 장관이 28일, 29일 스톡홀름으로 떠난다고 했는데요. 우리나라의 주장인데요. 이건 예정이에요. 그런데 될지 모르겠는데요. 네, 될지 모르겠는데 한미 재무통상장관이 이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그 여한구라는 사람과 지금 김정관 산업부 장관, 뭐 요 사람, 그리고 또 구윤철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협상을 할 건데요. 25일 날, 이게 나온다고 하는데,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진짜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일단은 관세 협상의 핵심 아젠다가 여러분 쌀과 소고기 시장 개방이에요. 그런데 이거 가지고 이 한국 정부가 물러나지 않을 거다라고 이런 전망이 자 나오고 있는데요. 이게 협상할 수 없는 레드라인으로 이거를 잡았다고 합니다. 네. 지금 <laughs> 네, 소고기 관련해서 지금 30개월 이상의 소고기 시장 개방을 요구를 한 게 누구냐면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장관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 정부가 이제 더 이상은 개방을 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나온다면, 네, 아마도 관세 협상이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그런 상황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핵심 카드를 이제 석유 관련해서 이 대미 수입 확대, 이제 석유를 조금 더 많이 수입하겠다라고 하는 거를 이 카드로 쓴다고 하는데, 뭐, 네, 여러분, <laughs> 일단은, 네, 저는 솔직히 이번 정부의 그 전략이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일단 뭐 두산 전 장관, 장관이 아니라 회장, 뭐 그 사람도 일단 출국을 한다고 하고, 이제 카타르 오만산 액화 천연가스를 미국산으로 대체하자라고 하는 거, 뭐 그런 거랑 소고기랑 쌀 시장은 개방하지 않겠다. 그리고 반도체 장비 수입 확대하겠다. 이런 건데, 이거에 대해서 25일 날 일단 협상이 예정이 되어 있다고는 하나, 여러분 이거 잘 안 되면요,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8월 1일부터요. 지금 안 그래도 삼성이나 하이닉스 반도체 관세 들어오기 전에도 지금 거의 박살이 났고요. 뭐 LG전자, 삼성전자 다 마찬가지고요. 철강 관련한 회사들, 구리 관련한 회사들, 여러분 지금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인데, 네, 여러분 정치적으로 이게 만약에 여러분 정치는 경제고 경제는 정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치적으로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나라 진짜 힘들어질 수 있다는 게 여러분 지금 남은 일주일 동안에 지금 상황입니다. 막 이렇게 무조건 잘 될 거다라고 말하기는 좀 많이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25일 날 관세 협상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지켜보고요. 여러분 계속해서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방미를 했다고 하니까 네, 일단은 지켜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이 우파 유튜버 알고리즘을 위해서 좀 도움 요청 좀 드리겠습니다. 너무 많이 바뀌어요, 이 알고리즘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멤버십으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채널홈 들어가셔서 더보기 누르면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 통해서 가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계좌로 후원해주시는 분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